네, 안녕하세요. 이부일의 R릴레오 네, 사십칠 회가 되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또, 네, 또 뵙게 되는데요. 네. <clears throat> 저는 하루, 하루 만에 뵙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요. 네, 오늘 되게 화창했고요. 네, 좋은 날씨였습니다. 네, 전형적인 오월 날씨를 네, 즐겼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사십칠 회는 어, 이 one sample test에 이제 확장이 two sample 나가려고 하다가 제가 그림 하나를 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정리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네. 그, 이제 컴퓨터 전공하신 분들은 잘 아는 Flow chart, 이렇게 이 로직 같은 것들을 이제 그림으로 해서 어떻게 이제 작업이 진행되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거를 옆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거를 약간 응용을 해서 네, 저희 one sample test에 대해서 네, Flow chart를 한번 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석은 아닌데 네, 한번 네, 이해하기 편하도록 네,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이제 잠시 검색해 놨는데요. 이렇게 이제 Flow chart 작성법이라고 해서 보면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해서 뭐 지하철이 파업했나? 맞으면 yes. 그러면 요 질문에 대해서 이 질문이 맞으면 yes일 때 어떤 작업을 하고요. 또 no일 때는 어떤 작업을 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요 작업이 끝나는, 이렇게 해서 어떤 작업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요 그림으로 그리거든요. 이걸 흘러 Flow chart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요 Flow chart에 이제 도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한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요 다이아몬드로 생긴 거, 이게 이제 판단이라고 나오는데 뭐 저는 조건 같은 거로 해보겠고요. 요 그다음에 요 직사각형은 어떤 작업을 실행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화살표는 그 작업의 이제 흐름이 되겠죠. 방향 같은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이걸 한번 그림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네, 일표본 검정인데요. 검정이죠. 그래서 저희는 뭐 시작이라는 거, 요 표는 좀 빼고요. 요 다이아몬드부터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판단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하는 단계는 뭐냐면 이 양적인 자료를 가지고 이 정규성 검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 정규성 검정을 하고요. 요 정규성 검정이 이제 보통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하는 게 이제 yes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꼭은 아니겠지만. 네. 그래서 만약에 정규성 감, 검정을 했는데 그 이 가정이 만족이 되면 이때 하는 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요 직사각형을 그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어로 쓴다면 저희는 정규성 검정을 하고 그 결과가 만족이 되면 저희는 one sample t test를 하는 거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 정규성 검정의 결과가 예, 만족되지 않으면 no라고 한다면 또 이때 저희가 하고 싶은 작업이 있죠. 예, 그 작업이 뭐냐면 윌콕슨의 signed rank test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저희가 R을 통해, R을 배우고 있는 중이니까요. R하고 통계를 배우고 있는 거니까요. 이 R의 명령어로 본다면 이 정규성 검정을 해주는 이 R의 명령어는 여기다 쓴다면 소문자죠. Shapiro test라는 함수가 있고요. 이 함수 안에 요 데이터 달러 이 variable 형태로 이렇게 실행해 주시면 되죠. 네. 그래서 이 정규성 가정이 만족이 되면 one sample t test는 t dot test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t dot test라는 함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대표적으로 세 개, 세, 세 개를 넣는데요. 데이터 달러 variable 넣어주시고요. 저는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mu, 귀무 가설에 대한 거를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alternative, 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lternative는 이제 캐릭터 형태로 이제 greater, 뭐 less, to the sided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저 정규성 가정이 깨졌을 때 하는 Wilcoxon signed rank test는 소문자로 wilcox test가 있죠. 이 함수가 있고요. 이 함수 안에 데이터 달러 variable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콤마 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mu를 넣어주는 거죠. 네, 그래서 귀무가설 참일 때의 mu에 해당되는 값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예, 대립가설을 의미하는 alternative라는 argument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네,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 저는 지금 그림을 투박하게 그렸는데 음, 여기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림을 좀 더 더 이쁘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네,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이 있다면 요거를 좀 더 더 깔끔하게 작성해 주셔서요. 네, 저에게 어, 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 메일 주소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제 메일 주소는 B U I L L E E 그 다음에 at 다음 점 넷입니다. 그래서 혹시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이 있다면 네, 요거를 한 장 네, 깔끔하게 네, 해주셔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오늘은 네, 아주 짧게 요 네, 일표본 검정에 대한 제가 그린 Flow chart가 되겠습니다. 나중에 음, 제가 책을 쓰고 싶은데요. 물론 책, 이제 얼책이 하나 있긴 한데 그건 너무 오래 썼고, 네, 좀 음, 그때는 실력이 좀 약할 때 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음, 다시 한번 책을 써보고 싶은데 이럴 때는 예, 그 출판사의 편집자에게 부탁을 해서 예, 이쁜 그림을 그려서 예, 좀 이런 그림을 보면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가 되는 이런 그림들을 예, 곳곳에 삽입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네, 일러스트레이트 예, 잘하시는 분 있으면 소개시켜주면 네, 그분하고 협의해서 한번 많은 그림들을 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고요. 네, 아무래도 한 목요일 정도에 다시 이제 올릴 것 같은데요. 예, 그때는 예, two sample test에 대한 네, 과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오늘도 네, 이부일의 R릴레오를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